예. 막 시렵던데. 예. 예. 예, 오늘 기사 좀 보겠습니다. 이천오 년도에 보니까 수소 연료전지 관련 뉴스 정리된 게 있어가지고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천오 년도 같은 경우에는 수소버스가 보급이 굉장히 활발하게 됐었죠. 예, 정부에서 기존에 전기버스로 보급하던 것들을 중국에서 보조금을 다 가져가니까 수소버스로 전환을 해서 이렇게 시장이 많이 커졌었고, 그에 따라 가지고 이제 우진산전, 어, 여기서는 이제 뭐 두산 퓨얼셀 모터스 같은 케이지 모빌리티 같은 이런 회사들이 수소버스에 대해서 이게 시장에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롯데 에스케이 에너루트, 이게 이십 메가와트 연료전지 발전소로 알고 있는데, 이때 공사하다가 어, 수소가 새가지고 노동자가 조금 다치고 뭐 이런 사고들이 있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창원 이야기인데요. 창원에서는 이제 수소 충전소를 이렇게 짓는데 문제가 좀 생겼어요. 그래서 창원시하고 이 구-, 수소에 대한 구매 확약이 진행이 됐었는데 이게 이행이 잘 안 돼 가지고 서로 뭐 소송 걸리고 막 난리가 좀 났었습니다. 예. 어, 일단 수소 가격이 높다 이야기 계속 나오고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 킬로그램당 한 천 원 정도 예, 보시면 될 것 같다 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이렇게 한 팔, 구, 구천 원 수준 이렇게 했는데 점점 가격이 좀 올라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어, 수소 차를 모는 입장에서는 어, 좀 부담이 되는 상황이죠. 넥소가 새로 출시돼서, 어, 새로운 버전의 넥소가 이제 출시되고 있고 디자인도 되게, 어, 잘 나왔죠. 어, 한국에서의 수소 생태계가 뭐 진행은 되고 있지만 굉장히 조금 느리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반대적으로, 어, 중국에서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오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런 인프라에 대한 부분들이, 어, 마-, 많이 추진이 안 되고 있다. 뭐 이런 기사들이 좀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지자체별로 이제 수소 트램을 설치하려고, 어, 하는, 어, 지자체가 좀 있습니다. 대전도 있고요, 울산도 있고요. 예. 아마 창원도 대상이 되지 싶은데 울산도 있고, 어, 부산도 있네요. 예. 그래서 트램을, 수소 트램을, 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소 트램의 장점은 일반적인 트램 같은 경우에는 전기선이 있어서 그 전기선 라인으로만 가야 되고 뭐 이런 제약이 있는데, 수소는 그런 전기선 자체가 필요 없기 때문에 그런 쪽이 어, 되게 메리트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수소 환원 제철에 대한 이야기, 뭐 수소 엔진에 대한 이야기가 좀 나왔었고요. 그래서 뭐 이건 뭐 그렇게 새로운 이야기는 아닙니다. 어, 일단 탄소를 줄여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어, 탄화수소 계열, 그러니까 뭐 메탄이든 뭐 휘발유든 이런 것들을 쓸 수 없으니 탄소가 아예 없는 수소를 이제 에너지원으로 사용을 하는 거를 고려를 해보자 이런 컨셉이고, 그래서 이제 수소 환원 제철 이야기, 수소 엔진 이야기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죠. 어, 어, 수, 수소 발전 시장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요. 이게 뭐 제대로 잘 진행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수소 시장은 이제 신재생 에너지 시장에서 수소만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이제 청정 수소 발, 수소 발전 시장이 새로 추가적으로 생겼어요. 원래라면 그냥 수소 발전 시사, 시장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에이치피에스라고 불리는 이런 시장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청정, 진짜 청정만으로 생산한 수소로 발전을 해서 이제 공급하는 시장 형태로 이렇게 추가적인 시장이 생겼었는데 이게 뭐 정상적으로 진행이 좀 힘들었었다. 예, 그런 이야기가 됩니다. 한국은 이거 추진하기가 좀 힘들어요. 일단 청정, 청정이 들어가 버리면 가격대가 뭐 곱하기 한 오 정도 이상 높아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중국에서의 수소 산업이 우리가나 일본이나 이렇게 약간 절고 있는 상황에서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오고 있다. 어, 트럼프 정부에서는 이제 수소 사업이 그렇게 조명을 받지 못하고 있고, 어, 상용 수소차 업체들이 뭐 니콜라나 이런 업체들이 뭐 파산이나 이런 뭐 약간 부정적인 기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연료전지에 대한 새로운 어, 이런 시스템 아니면 새로운 차들이 계속적으로 개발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천연가스를 이제 땅에서 추출을 하지만 이제 천연수소도 땅에서 이제 추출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조사도 하고 이제 경제성에 대해서 조, 확인하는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센터요. 어, 에이아이 관련으로 해서 연료전지 발전이 굉장히 좀 조명을 많이 받았었죠. 그래서 블룸에너지가 그 대표적인 업체인데 이십오 년도 초만 하더라도 한 이십 불대의 가격을 보였었습니다. 근데 이게 뭐 많은, 많이 올라갈 때는 백사십 불대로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었고요. 어, 그리고 지금은 한 팔십 불, 구십 불 정도 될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전반적으로 데이터 센터가 가니 이제 발전 시장 이런 쪽이 굉장히 조명을 받았었고, 그동안 뭐 소외됐던 이런 부분들이 뭐 주가도 반영이 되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료전지 사업 포기 뭐 이런 쪽으로 돼 있는데, 연료전지 사업이 굉장히 진행하기가 힘듭니다. 어, 근본적으로. 예, 그렇게 돈이 안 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어, 하기도 힘든 부분들이 있고요. 예, 그래서 어, 사업 포기를 하는 케이스가 되게 많습니다. 보통 한 오 년 정도 하다가는 다 접더라고요. 그리고 또 신재생에너지 관련 풍력하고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그 문제점이 있죠. 이제 간헐성 문제. 얘가 이제 발전을 하는데 언제 발전을 해야 되는지 모르는 시점이 있잖아요. 풍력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그 발전에 대한 이용률이라고 그러죠. 그걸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잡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스물네 시간 중에 이십 퍼센트 수준 정도만 발전을 한다 이렇게 보거든요. 태양광은 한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 정도 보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시간대 뭐 팔십 퍼센트는 얘가 발전을 못하는 상황이고, 그런 부분을 감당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수전의 방식이 있다. 그 배터리도 이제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고 수전에도 하나의 방, 방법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수소를 만들어서 에너지를 저장하는 개념, 그게 이제 수전에 대한 이야기고, 이 부분이 중국이 엄청나게 잘하고 있고 지금 봤을 때는 <clears throat> 중국의 원탑이에요. 어, 그리고 비엠더블유도 과거에 뭐 비엠더블유는 이걸 개발을 했다가 접었다가 뭐 개발을 또 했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상황입니다. 어, 또 뭐 수소차 양산을 선언하기도 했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뭐 이제 이십오 년도에 있었습니다. 어, 일단 수소차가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 한국에서는 이런 수송용에 대해 가지고 얼마만큼 수소가 소비되고 있는지 뭐 그거에 대한 데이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한국에서 수소차로 사용되는 양은 이제 한 만 오천 톤 정도의, 어, 양이 된다.
그래서 향후에는 내년에는 수요 공급량을 이제 삼만 톤 정도로 이제 좀 잡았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삼만 톤 정도 좀 많이 잡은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잡은 이유가 아마 버스 봉, 버스에 대한 공급이 많이 늘 거라고 예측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잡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한 이야기고요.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으로 오픈 에이아이의 지피티를 코어 모델로 이렇게 사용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클로드로 전환한다는 이야기가 있네요. 그래서 오픈 에이아이의 지피티의 해자가 이제 조금 무너졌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오픈 에이아이 입장에서는 굉장히 조금 난감한 상황이죠. 지금 제미나이가 너무 잘 나가고 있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지속적으로 써주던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 에이아이에 지분 투자를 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클로드 쪽에 모델을 어, 이렇게 채택을 하는 것 자체가 어, 아마 지피티 입장에서는 오픈 에이아이 입장에서는 어, 되게 신경이 많이 쓰일 것 같습니다. 독일에 대한 이야기고요. 지금 보면 구리값이든 원자재 값이 엄청나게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그 충전 시설에 있던 이런 전선까지도 훔쳐가지고 간다. 뭐 이런 이야기가 좀 있네요.
Wir haben eine Zunahme, speziell seit Sommer diesen Jahres äh, gab es einen Hochlauf am Kabeldienst über tausend.
수리가 끝날 때까지 충전기는
Die Chance wahrscheinlich.
삼만 오천 명. 이름만 들어도 한때 유럽의 엔지니 성장률 최하위권. 분기별로 봐도 올해 이 분기 기준 마이너스
뭐 독일의 쪽에서의 이런 유럽 쪽의 상황인 것 같은데요. 뭐 전반적으로 상황이 좀 안 좋다는 이야기가 좀 있네요.
영 점 삼 퍼센트로 유럽연합 평균 많습니다.
회사에서 좀 김정을 해서 좀 팀을 축소하는 것들을 많이 보고.
더 큰 문제는 이게 일시적인 침체가 아니라 산업 전반에서 체감되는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는 건데요. 특히 이 산업에서 가장 크게 직격탄을 맞았다고 해요.
독일의 이제 자동차 업체가 이런 산업에 대해서 어 되게 직격탄을 맞았었고 얼마 전에 폭스바겐도 공장 폐쇄를 했었고요.
이 제조업이나 투자도 많이
이야기인데요. 지난 일 년 동안 줄어든 일자리의 절반
독일의 일자리 감소 규모가 굉장히 크다. 이게 중국이 큰 역할을 했죠.
네, 독일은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잖아요. 그중에서도 자동차가 핵심인데 이거 이거 어쩌다
이끌었을지 모르지만 지금의 디지털 구조가 되었다라는 점.
네, 독일 경제가 이렇게까지
Übernehmen in China und sogar um den Faktor fünf
여기에 큰 역할을 하는 게 또 전기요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전기요금이 보면 미국에 비해, 비해서 한 세 배 정도 된다. 음, 대략적으로 한 킬로와트당 한 삼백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독일의 전, 그 신재, 신재생에 대한 비중이 그냥 사십 퍼센트 정도 되다 보니 그게 이제 전기요금에 대해서 압박을 이제 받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죠.
수입하던 독일은 가격이 폭등했어요. 그 영향으로 철강, 화학 관세를 올리면서 수출
가장 구조적인 원인은 중국 의존 구조의 붕괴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중국이 자체 기술력을 키워서 독일 제품을 좀 대체하기 시작한 게 굉장히 큰
수출의 절반이 중국 덕분이라고 할 정도였죠. 그런데 그동안 중국이 기술력을 키워 자국 내수시장을 빠르게 장악하더니 독일로 수출까지 하는 상황인 건데요.
중국이 이제 경쟁자가 돼버리면서.
독일이 수입한 전기차 다섯 대 중 두 대는 중국산이었다고 해요. 이후 유럽의 관세 부과와 최근 중국 경기 둔화로 수출이 잠시 줄었지만 중국은 여전히 가격과 기술 경쟁력에서 독일을 가장 크게 위협하는 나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나가던 독일이 흔들리자 유럽 경기에도 먹구름이 높은 중
한국의 제조업 비중이 지디피의 약 이십칠 퍼센트거든요. 독일이 이십 퍼센트니까 오히려 우리가 더 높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도 이렇게 안심 놓고 있을 상황이 아니죠. 예, 독일하고 보면 체질이 조금 비슷합니다. 우리나라가 경제 지디피나 이런 거 규모도 좀 비슷한 것 같고.
중국 고령화와 노동시장도 보면은 고령화 속도가 독일보다 우리가 훨씬 빨라요.
우리나라 역시 수출 자체가 반도체, 자동시장 변화가 크다는 점까지 독일의 위기가 남일이 아닌 이유입니다.
지금의 상황은 이해가 변환 과정.
전환에 시간이 오래 걸려 위... 과연 독일은 이 위기를
경제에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지금 에이아이에 대해서 이제 많은 기업들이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 이런 데 대한 내용이고요. 오라클은 보면 에이아이에 대해서 대응을 좀 못하고 있다, 이런 평가를 받았는데, 어, 최근에 이 뉴스에 나오는 내용은 이제 에이아이에 대해서 대규모 투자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어, 이런 이야기입니다.
오라클의 상황이 좋으면 좋은 대로 또
오라클은 이제 디비의 어, 대명사죠. 우리도 뭐 오라클 쓰고 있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런 전통적인 기업인데 어, 에이아이 쪽으로 투자를 이제 공격적으로 한다. 예.
나쁘면 나쁜 대로 우리의 회사에 어떤 회사길래 창립자 연초에 오라클과 관련된 소식은 거의 절대 다수가 긍정적인 얘기뿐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 십구 년까지 게이트 프로젝트였습니다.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발표하는 백악관에는 프로젝트의 했고 주가도 상승 속도를 달렸습니다. 이러한 흐름에 불을 지핀 건 지난 구월 구 일 발표한 실적이었습니다. 이날 실적 발표에서 눈길이 갔던 건 오라클의 알피오였습니다. 첫 번째 그래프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자녀 이행 가능성을 보여주는 수치로 해석할 수 있죠. 그런데 이날 실적 발표에서 오라클의 자녀 이행 의무가 무려 사천오백오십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육백칠십오조 원이 넘는다고 발표한 겁니다. 이 금액은 작년 동기 대비 세 배, 주가는 전날과 비교해서 무려 삼십오 점 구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전날 이백사십일 점 오 달러에서 하루 만에 삼백이십팔 점 삼 달러로 특히 오라클이 빚내서 투자하는 비투 기업의 대표적이었기에 그 우려심은 극에 달했죠. 오라클이 공격적으로 만들고 있는 데이터 센터들, 이게 다 빚내서 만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난 오글의 에이아이 버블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에이아이 기술주의 대표 주자인 엠세븐 기업들은 여유 있는 현금을 가지고 에이아이 인프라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엔 엠세븐들도 빚을 내고 있는데 이들 기업들은 감당 가능한 수준으로 운용하고 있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지만
그래서 이제 버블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래서 다른 기업들하고 다르게 얘는 이제 막 빚으로 이제 데이터 센터를 짓고 이렇게 한데 이게 감당되겠느냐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지금의 이런 에이아이에 대한 빅테크 기업들이 이렇게 투자는 하고 있는데 그걸 이제 payback을 못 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는 게 이제 기본적으로 좀 깔려 있습니다.
오라클은 그렇지 않거든요. 회사가 현금 흐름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오라클의 잉여 있어요. 천구백 는 태생이 엔지니어 출신으로 될 겁니다. 에스티엘의 첫 번째 프로젝트는 C
그래서 뭐
데이터를 통해 서로 연결하는 식으로 설계할 수 있다는 거였죠. 당시에 데이터를 찾기 위해서 데이터 앞으로 다가올 데이터 비즈니스의 핵심이 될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씨아이에이
그래서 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라는 거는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여러 개를 이제 쉽게 엮을 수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한 데이터베이스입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의 데이터 시스템도 관계형으로 다 설계가 되어 있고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데이터 센터를 구축해두고 기업 고객들을 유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내용이 너무 많아가지고 끊어야 되겠습니다. 어, 일단 이십육 년도에 대한 에이아이에 대한 어, 전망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또 비용이 들어간다는 거죠. 지금까지 우리는 뭐 공짜로 에이아이를 썼다 그러면 이제는 돈을 써야 되는 시점으로 점점 가고 있다. 뭐 다 느끼시는 거겠지만 이제는 이제 이런 에이아이 쪽에 어, 더 많은 비용, 사람보다도 더 많은 비용을 이제 지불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고 있다. 그 내용 중에서의 내용이 어, 핵심이 이제 에이전트에 대한 이야기죠. 이런 것들을 하려면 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좀 전에 봤던 게 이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이야기, 오라클에 대한 이야기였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약간 벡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벡터라는 거는 이제 음, 여기서의 벡터 의미는 이제 데이터 간의 상관성을 이제 비교하는 의미에서의 벡터거든요. 그래서 벡터를 사용하게 되면 정보에 대한 어, 유사도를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비슷한 것들을 우리가 보면 검색해서 찾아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때 이제 벡터에 대한 개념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뭐 과일이라고 하면 뭐 이렇게 뭐 떠오르는 과일에 대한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쪽에서의 벡터가 데이터가 유사도가 높은 형태로 되는 거고, 예를 들어서 이제 가전제품 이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티비나 뭐 라디오나 뭐 이런 형태의 제품들이 유사도가 높게 이렇게 점수화돼서 이렇게 되는 것들을 데이터베이스로 구현한 게 이제 벡터 디비라고 보이는데, 이게 에이아이 쪽에 들어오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어, 데이터를 어떻게 어, 검색을 하고 그걸 이제 지피티한테 주고 뭐 이런 과정의 앞단에서 사용이 많이 되는데, 이게 벡터 디비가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진다.
그래서 근무 시간 이상의 task를 자율적으로 실행한다. 에이전트에 대한 이런 내용이고, 어, 그래서 에이아이에 대한 비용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적으로 나오죠. 그래서 이 중에서는 제일 많이 보이는 단어가 이제 에이전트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뭐 계속적으로 에이전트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이거에 대한 돈에 대한 이야기, 어, 투자에 대한 이야기, 뭐 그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된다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예, 예전, 예전에 봤던 기사기는 한데요. 일단 아이큐로 봤을 때는 이제 최고의 모델이 보면 한 백삼십 정도의 아이큐를 이제 가진다 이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거를 소스를 제가 몰랐었는데 이제 소스는 이제 Tracking 에이아이 뭐 이런 쪽에서 어, 올려놓은 데이터로 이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주기적으로 이걸 이제 발표하면 여기에 올려놓는가 봐요. 그래서 최근에 나온 모델 보면 이제 지피티 쓰리 프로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 그 다음에 Thinking 모델 같은 경우 백이십칠, 어, 뭐 이런 형태로 어, 포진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대략적으로 어, 직관적으로 조금 성능 지표를 알, 알기 위해서는 이 정도의 이 데이터는 좀 쉽게 접할 수 있을 것 같다 어, 생각이 드네요. 예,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